선생님들 안녕하세요. 선생님들께 꼭 필요한 것만 딱 집어드리는 은주클립입니다. 오늘은 점수를 지키고 시간을 줄이는 개요 작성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서론과 결론은 대표 키워드 잡기부터 시작하는데요. 서론 결론 쓰기는 다음 시간에 서론 결론 삼 분 완성으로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본론 부분만 개요 짜는 방법을 시연해 드릴 건데요. 자세히 보시면 시간도 확실히 줄어들 수 있으니 잘 보시고 한번 적용해 보세요. 채점 요소를 빠뜨리지 않아서 점수를 지키면서 원고지에 바로 옮길 수 있어서 시간을 줄여주는 개요 작성 방법의 키포인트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가지치기로 쓴다. 두 번째, 조건과 점수도 쓴다. 세 번째, 키워드는 원고지에 옮길 수 있을 정도로 구체적이되 핵심적으로 쓴다. 논거 포함입니다. 배점에 따라서 논거의 개수를 어떻게 결정할지, 논거를 쓸지 말지는 이따가 본론 부분을 시연을 해드리면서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선생님들께서 가지치기로 개요를 작성하셔야 되는 이유는 가지치기가 개수를 누락하지 않는 가장 좋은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제가 선생님들께 첨삭을 봐드릴 때 선생님들이 개요를 같이 보내기도 하시는데요. 가끔씩 채점 요소를 누락하시는 경우에 개요를 보면 가지치기 형식으로 안 쓰신 경우도 꽤 있더라고요. 그래서 가지치기로 진짜 그 개수대로 가지를 나누어 가는 것이 채점 요소를 빠뜨리지 않는데 가장 좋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논술의 내용에서 개수가 몇 개인지를 먼저 파악을 해주시고 크게 여기가 세 개면 세 개로 가지를 나눠주십니다. 본론은 그러면 세 문단이 된다는 뜻이죠. 김 교사가 진영이에게 길러주어야 할 핵심 역량. 그러면 아까 조건과 점수도 쓴다 그랬죠? 먼저 김 교사가 길러주어야 할 진영이의 핵심 역량. 이천십오 개정 교육과정 총론의 근거.
총론에 근거하여 꼭 써주셔야 됩니다. 두 가지 제시하고 두 가지 각각의 역량을 기르기 위해 어떻게 지도를 해야 하는지. 자, 역량 일, 역량 이, 각각에 대한 지도 방안, 지도 방안 이렇게 써주시고요. 역량이 무엇인지 나왔으니까 논지, 아, 논거, 논거 꼭 써주시고, 지도 방안도 논지, 논거 기본적으로는 다 쓰는 거겠죠? 어, 먼저 이거는 총 사 점짜리입니다. 역량에 이 점이 배정이 되어 있으니까 일 점씩입니다. 지도의 방안도 이 점씩이니까 이 점이니까 일 점씩으로 따로따로 써주시고요. 두 번째, 이번에는 박교사의, 박교사가 상담 초기에 필요한 관계 형성 방법 세 가지를 얘기해 줬어요. 상담 초기 관계 형성 방법. 여기서 조건은 찾아 쓰라. 중요합니다. 찾아 쓰라. 이거 안 써주시면 찾아 쓰는 걸 까먹어요. 관계 형성 방법 세 가지라고 했으니까 일, 이, 삼. 자, 그러면 이 각각에 대한 언어적 예시 세 개도 써주죠. 그런데 이 문제는 육 점입니다. 그러면 이거 일 점, 일 점, 일 점, 일 점씩이라는 말인데 육 점짜리가 일 점짜리 여섯 개가 모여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각각 논지만 써도 육, 육에 삼십육, 삼백육십 자가 꽉 찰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논거는 적당히 생략을 해주셔도 무방합니다. 특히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관계 형성 방법 세 가지에 대한 예시를 각각 들으라고 했기 때문에 이 예시가 일종의 논거 같은 역할을 할 수도 있습니다. 논거의 역할이 원래 예시, 원인, 결과 이런 것들을 구체화해 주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문제에서는 논거를 적당히 생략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천십칠 학년도 문제를 보실까요? 이천십칠 학년도 문제는 이천십오 개정교육과정에서 강조하는 교수학습의 중점사항 세 가지를 제시하시오가 첫 문제였는데 여기서 육 점이 배정이 됐습니다. 그러면 세 가지 쓰는데 육 점을 배정을 해놨다는 것은 한 가지당 이 점씩이라는 거죠. 그러면 당연히 논지와 논거 각각 일 점씩은 들어갈 거고, 그러면 논거가 굉장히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반드시 써줘야 되는 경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똑같은 육 점짜리라도 꼭 써야 하는 개수에 따라서 논거가 꼭 필요할 수도 있고 적당히 생략될 수도 있다라는 거 저는 그렇게 생각한다고 어, 말씀드리고요. 실제로 윤승연에서도 이 문제는 어, 논거와 논지를 따로 하지 않고 어, 한 문장으로 제시를 했습니다. 어, 하이패스에서는 간단하게라도 논거를 써주라고 하는데요. 제가 보니까 두 교재의 차이점은 하이패스는 논지는 공감이다 하고 논거를 간단하게 써줬어요. 그러니까 논지가 매우 간단하기 때문에 논거가 보충이 될 수 있는 거죠. 윤승연은 논거를, 논거 문장을 따로 쓰지 않고 한 문장으로 논지로 써줬지만 논거가 적당히 포함이 된 논지 한 문장만 써줬습니다. 그 말은 아무리 논거를 생략을 할 수 있다고 하더라도 예를 들어서 관계형성 방법 하나는 공감이다, 언어적 예시는 이것이다 라고 하면 뭔가 허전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공감이다, 수용이다 하더라도 논거를 따로 다른 문장으로 쓰지 않더라도 논지에서 조금 적당히 보충해서 써줄 필요가 있다. 어, 그런 생각은 듭니다. 구체적으로는 제시문을 분석하면서 같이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문단입니다. 세 번째 문단은 대화에서 진영이의 비합리적 신념 두 가지. 진영이의 비합리적 신념 두 가지. 자, 이 신념들을, 신념들을 합리적 신념으로 변화시키는 방안 한 가지였습니다. 한 가지니까 가지치기의 모습은 이렇게 하나로 되겠죠? 방안. 자, 이 문제에서 중요했던 것은 그 합리적인 이유를 쓰셔야 되는데 그 합리적인 이유가 박 교사의 의견에 근거하였습니다. 박 교사의 의견에 근거하는 것이었습니다. 어, 그렇다면은 박 교사의 의견에 근거했다라는 것을 꼭 표시를 해주셔야 어, 놓치지 않고 할 수가 있다. 어, 이렇게 문제의 조건, 어, 아까 여기서도요. 지도 방안도 진영이의 특성을 반영해서 맞춰서 쓰라고 했다는 거 꼭 이렇게 표시를 해주시고 하셔야 쓰는 내내 까먹지 않습니다. 역시 여기도 점수 표시하셔야겠죠. 이거는 오 점입니다. 비합리적 신념 두 가지를 이 점 주, 이 점을 줬으니까 일 점씩이고요. 이유도 일 점씩을 줬습니다. 이유를 이 점으로 묶어놨기 때문에요. 그렇다면 자, 보세요. 위에서 역량은, 역량은 일 점 주는데 논지와 논거는 어, 이왕이면 쓰는 게 좋으니까 나눠서 놓긴 했지만 이 논거는 비중이 조금 다릅니다. 이 논거 같은 경우에는 논지와, 어, 논지와 논거가 일 점을 나눠 먹기 때문에 아무래도 여기에서 일 점이 따로 배정된 이유보다는 어, 조금 중요도가 떨어지긴 하지만 그래도 있는 게 좋죠, 당연히. 하지만 특히 여기서 쓰시는 이유는 일 점이 배정이 되어 있고 박 교사의 의견에 근거해서 쓰라고 했으니까 정말 중요한 이유입니다. 잘 제시문에서 찾아 쓰셔야 되겠죠. 자, 그러면은 여기까지 큰 가지를 나눠 보았으니까 이제는 제시문을 보면서 내용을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진영이의 핵심 역량 김 교사가 말하는 부분에서 찾아서 써줘야 되는데요. 어, 김 교사 부분 총론에 근거해서 쓰라고 했으니까 총론에 나와 있는 역량들 뭐뭐 있는지 한번 생각해보고, 자, 김 교사의 의견 부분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김 교사, 김 교사, 김 교사 세 번 나왔는데요. 김 교사는 진영이를 정말 도와주고 싶어요. 발표할 때 긴장할 때 떱니다. 긴장하고 떱니다. 발표 시간에 자기 생각과 감정을 제대로 표현하지 못합니다. 경청이 안 되고 존중이 안 됩니다. 나왔죠? 그러면은 이 부분에서 핵심 역량으로 의사소통 역량, 부족하다는 걸 알 수 있죠. 논거는 발표를 할 때 자기 생각이 제대로 감정이 표현이 제대로 되지 않는다. 또 다른 친구들의 말을 경청하지 않는다. 역시 김 교사의 의견을 근거로 써줬습니다. 논지는, 그 두 번째 논지는 다음 역량을 한번 찾아보죠. 자신감도 떨어지고 자꾸 의존한다. 자기주도적으로 하지 않는다. 그 점에서 자기 관리 역량이 부족하다는 걸 알 수 있죠. 근거는 의존하고 자기주도적이지 않다. 자, 다음 이제 지도 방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도 방안의 조건이 진영이의 특성이었죠. 진영이의 특성과 관련지어 한 가지씩 논하라 라고 했으니까, 자, 의사소통 역량에 대한 지도 방안이라면 어, 진영이가 발표 시간에 떤다, 경청하지 않는다, 존중하지 않는다 라고 했으니까 한 명씩 마, 말하면서 말할 수밖에 없는 소집단 토의 활동, 모든 토의를 활용한다. 자, 논거는 이 부분에서 진영의 특성을 꼭 써줘야 되겠죠. 어, 논거는 발표할 때 진영이가 긴장함으로 어, 작은 집단에서부터 말하는 연습을 한다. 뭐 예를 들면 끄덕이기 등으로 어, 또 경청을 표시한다. 일단은 이렇게 써놓고요. 그 다음 어, 자기관리 역량에 대한 지도 방안의 논지. 그러면 음, 저라면 어, 진영이가 스스로 알림장 같은 데에 한 줄로 자기관리 일지 같은 걸 쓰게 한다. 진영의 특성, 다른 사람에게 의존함으로 자기가 스스로 한 일 한 가지씩 직접 쓰기, 그리고 그걸 보고 칭찬해주기. 이렇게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입니다.
다음 내용은 박교사의 상담 초기 관계 형성 방법이었습니다. 찾아 쓰라. 여기 안 적어놓으면 까먹어요. 어, 제시문 분석하느라고 여기를 자세히 볼 여유가 별로 없거든요. 어, 박교사의 상담 초기 관계 형성 방법, 그럼 박교사 부분 봐야 되겠죠. 어, 이거는 저번에 제가 선생님들께 기본 틀 할 때 어, 분석해놨던 문제였기 때문에 바로 그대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박교사, 진영이 감정부터 공감해준다. 편안하게 이야기할 수 있도록 수용해준다. 또 진솔하게 표현한다. 이렇게 세 가지 찾았습니다. 당연히 공감이다, 수용이다 이렇게만 쓰면 너무 어, 빈약해 보이죠. 어, 논거 문장을 따로 쓰지 않더라도 조금이라도 보충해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어, 내담자의 입장을 논지, 논거, 내담자 입장을 충분히 공감적, 공감적 이해를 해준다. 자, 수용은 음, 수용한다는 박 교사가 선생님을 믿고 편하게 이야기할 수 있도록 이라고 얘기를 해줬으니까 편안하게 내담자가 이야기할 수 있도록 무조건적으로 수용해준다. 자, 다음 진솔하게 표현한다 라고 박 교사가 얘기했죠? 음, 교사가 솔직해야 내담자 학생도 솔직함으로 진솔하게 표현한다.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어, 쓰다 보니까 여기서 교사라고 했으면 어, 내담자, 어, 잘 안 보였네요. 죄송해요. 교사라고 했으면 내담자라고도 어, 내담자와 이게 통일을 해주면 좋겠죠. 뭐 상담자가 아, 솔직해야 내담자도 솔직해진다. 이런 식으로요. 자, 다음 각각의 말에 대해서 뭐 예시를 들어보자면 음, 이 부분도 지문에 많이 나와 있습니다. 언어적 예시도 공감 같은 경우에는 음, 박 교사가 얘기했죠. 저런 진영이 입장에서는 정말 속상할 것 같아요 라고 제시문에 힌트를, 힌트가 나와 있습니다. 정말 속상하겠구나.
여유가 있다면 진짜 구체적으로 진영이가 평소 실력을 발휘하지 못해 속상하다라고 했다니까 평소 실력을 발휘하지 못해 정말 속상하겠구나 라고 해주면 더 구체적이겠죠. 다음 수용에 대한 말은 음, 여기 보면 진영이가 남의 말을 경청하지 않고 존중하지 않는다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어, 뭐 그럴 때도 있지, 그냥 무조건 어, 받아들여주는, 선생님도 네 마음 이해해 이렇게 어, 무조건적으로 판단하지 않고 무조건적으로 받아들여주는 말로 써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세 번째, 진솔한 표현이죠. 이 부분도 직접 김 교사가 얘기했습니다. 진영이가 남에게 의지만 하다가 자신의 능력을 기를 수 있는 기회를 놓칠까봐 걱정이 돼요. 선생님은 진영이가 남에게 의지만 하다가 자기 능력을 기를 수 있는 놓칠까봐 걱정이 돼. 여기가 핵심이에요. 걱정, 걱정이 돼. 걱정이 돼. 꼭 써주고, 여기에 이렇게 길게 쓰기 좀 그러면 그냥 여기에다가 이렇게 밑줄 쳐놓고 나중에 답안 쓰실 때 옮겨 쓰셔도 됩니다. 어차피 똑같은 말이니까. 어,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말 쓰는 것도 양이 충분하기 때문에 논거를 따로 쓰지 않겠습니다. 이게 이미 이 논지들의 어, 예시로서 논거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논거가 더 필요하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진영이의 비합리적 신념 찾아서 써볼까요? 어, 여기서도 아, 중요한 거 빠뜨렸네요. 찾아 쓰라 라고 했다는 거 절대 빠뜨리면 안 됩니다. 네, 죄송해요. 자, 여기서 찾아 쓰라 했으니까 어, 대화에서 찾아 쓰라. 자, 그러면 김 교사의 말 한번 볼까요? 진영이는 항상 실수 없이 잘해야 함, 잘해야만 한다는 신념. 실수 없이 잘해야 한다. 그 다음 자, 이 신념이, 이 신념이 비합리적인 이유. 자, 박 교사의 의견에 근거해서 쓰라고 그랬죠? 자, 그러면 박 교사 부분 봐야죠. 박 교사. 신념들은 현실적이지도 않고 비현실적이다. 도움도 안 된다. 음, 항상 실수 없이 잘해야 한다는 부분은 불안감을 어, 조성을 하기 때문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 다음 두 번째 비합리적 신념은요. 모든 사람에게 인정받아야만 한다는 나는 신념이 강하다. 오히려 실수를 많이 한다. 자, 제가 추천해드리고 싶은 건, 아, 도움도, 진영이에게 그런 신념들은 현실적이지도 않고 도움도 안 된다라고 박 교사가 얘기를 했죠. 자, 모든 사람에게 인정받아야 한다는 마음은 비현실적이죠. 모든 사람 다 사람마다 기준이 다르기 때문에 비현실적이다. 그러면 박 교사의 의견 도움이 되지 않고 비현실적이라는 걸 다 활용을 했습니다. 다음 방안. 음, 방안도 일 점이었죠. 음, 이거, 이 방안 같은 경우에는 합리적으로 변화시키는 거예요 라고 하고서 지문이 끝났어요. 그러니까 내가 생각해서 써야 되는 거죠. 비합리적이다. 그럼 합리적으로 논리적으로 반박하면 되는 거죠. 논박을 하는데 음, 여기에서도 이왕이면은 어, 구체적으로 어떤 식으로 논박을 하는지 논거를 어, 들어주면 좋겠죠. 논거. 비합리적인 이유를 구체적으로, 어, 구체적이고 논리적으로 반박, 어, 논리적으로 현실적으로 반박해준다. 논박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을 어, 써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썼는데요. 이렇게 쓴 다음에 반드시 하셔야 되는 거, 각 배점이 잘 정확하게 써졌는지를 반드시 확인하셔서 내용 요소 십오 점이 완성이 되었는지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자, 사 점 두 가지 일 점씩, 또 지도 방안 두 가지 일 점씩 됐다. 자, 육 점짜리도 어, 일 점씩 모두 다 여섯 개 됐다. 자, 비합리적 신념 오 점이었네. 비합리적 신념 일 점씩, 이유 일 점씩, 방안 일 점 오 점 됐다. 자, 십오 점 다 지켰다. 자, 여기까지 개요 작성 시연이었습니다.
아, 선생님들, 지금까지 제가 이렇게 개요 짜는 거를 실전처럼 보여드렸어요. 어, 뭔가를 제가 정답을 놓고 쓰는 것도 아니고 제시문을 보면서 바로 실전처럼 옮겨드렸기, 옮겨드리면서 또 선생님들께 말을 하면서 했기 때문에 중간중간 끼워 넣기도 하고 그래서 조금 어설픈 면도 있었는데 부디 너그러운 마음으로 양해해 주시고요. 어, 그래도 결국에 하는 방법은 어, 똑같기 때문에 음, 그대로 업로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개요를 짜신 부분을 원고지에 옮긴다고 생각을 해볼까요? 어, 원고지에 옮기는 경우 그대로 써주시면 됩니다. 먼저 진영이에게 길러주어야 할 핵심 역량은 다음과 같다. 첫 번째 핵심 역량은 의사소통 역량이다. 진영이는 자기의 생각과 감정의 표현이 되지 않고 남의 말을 경청하지 못하기 때문이다. 이에 대한 지도 방안은 한 명씩 말하는 모둠 토의 활용법이 있다. 어, 모둠 토의를 지도 방안으로 한 명씩 말하는 모둠 토의를 활용한다. 발표할 때 진영이가 긴장한다는 점에서 소집단에서 말하는 연습을 하는 기회를 주는 것이다. 또 다른 사람의 말을 들을 때 끄덕이기도 하면 경청을 하는 습관을 기를 수 있다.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지도 방안이 일 점짜리이기 때문에 논거를 굳이 두 문장을 쓸 필요가 없기 때문에 꼭 끄덕이기 내용 넣지 않으셔도 됩니다. 절제해서 논거 한 문장으로만 딱 끝내시는 연습을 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어, 분량 조절에 자신이 조금 없다 하시면 어, 그 다음 역량 두 번째 거 자기관리 역량, 어, 역시 어, 진영이에게 필요한 두 번째 역량은 자기관리 역량이다. 다른 사람에게 의존하고 어, 자기주도적이지 않은 모습을 진영이가 보이기 때문이다. 이에 대한 지도 방안은 어, 자기관리 일지를 한 줄씩 쓰는 것이다. 다른 사람에게 의존하는 면을 줄이기 위해서 자기가 스스로 한 일을 한 가지씩 씀으로써 어, 성취감을 느끼고 선생님은 칭찬을 해줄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어, 제가 쓰는 것처럼 어, 키워드를 조금 자세하게 하지만 논지에 들어가는 것처럼 핵심적으로 써주시면 바로바로 글로 옮길 수가 있습니다. 이걸 다 해드리면 선생님들 시간 없는데 너무 어, 제가 붙잡아 놓는 거니까 여기까지만 시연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지켜봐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식으로 하셨을 때 제가 녹화를 해보니까 지금 이십삼 분 정도 나왔는데요. 선생님들께 설명을 드리면서 하느라고 조금 더 오래 걸렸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선생님들은 또 처음 보는 문제를 그 자리에서 분석하시면서 쓰셔야 되기 때문에 역시 그 부분에서도 시간이 좀 걸릴 수 있겠죠. 그래서 제가 걸, 어, 제가 추천드리는 시간은 이십 분 정도입니다. 개요 작성에 이십 분에서 이십오 분 정도만 할애를 하시고 서론 결론은 오 분 정도만 할애를 하셔서 원고지로 바로 옮기는 거 이십 분, 나머지 오 분에서 십 분은 검토하시는 것이 가장 적당한 것 같습니다. 저는 연습할 때 사십오 분에서 오십 분 정도로 맞췄고요. 실전에서는 약간 긴장해서인지 오십오 분에 마치고 오 분 동안 검토할 수 있었습니다. 참고해주세요. 이번 시간에는 점수를 지키고 시간을 줄이는 개요 작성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은 서론 결론 삼 분 완성 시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